우탁의 시조입니다. 아주 유명한 시조죠. 춘산에 눈 녹인 바람. 자, 이 작품은 봄, 산에 쌓인 눈을 녹여주는 봄바람으로 자신의 하얗게 된 백발, 그죠? 그러니까 흰머리, 눈 녹이듯 녹여 젊음을 되찾고 싶다는 로, 늙음에 대한 탄식하는 가, 노래입니다. 흔히 고려의 속요에서 볼 수 있는 감상적, 애상적 정서에 비해 허무의식을 극복하고자 하는 긍정적이고 달관적이고 낙관적인 자세가 엿보이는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조니까 짧겠죠? 짧게 갑시다. 춘산에 눈 녹인 바람 건듯 불고 간데없다. 적은 듯 빌어다가 말이 머리? 말이 위히? <laughs> 끊기네. 그죠? 시조가 갑자기 적은 듯 빌어다가 말이 우히. 귀 밑에 해묵은 서리를 녹여볼까 하노라. 자, <laughs> 읽다가 순간 놀랬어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음본가? 그건 아니고 여기에 뭐가 하나가 빠진 것 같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체가 나오겠지 뭐. 춘산에 춘산, 봄이 활짝 피어있는 산. 봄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스프링. 그렇죠. 통통통통통 튀는 스프링. 즉 뭐야? 시작이요, 청춘이요, 젊음이라. 눈 녹인 바람. 춘산에 있는 눈을 녹인 바람이 건듯 불고 잠깐 불고 간데없다. 휙 사라져버렸어. 아우, 너무 빨라. 세월의 빠름에 대한 어떤 허탈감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 뭡니까? 봄바람이 눈을 녹이고 사라짐. 적은 듯, 적은 듯 잠깐 빌어다가, 빌어다가 뭐야? 렌트하여 이런 뜻이에요. 렌트하려면 렌트 대상이 있을 거 아니야. 목적어가 있어야지. 그지? 뭘 빌었는데? 그 바람을 빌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이 바람이겠죠? 이 바람은 어떤 바람인데? 그렇죠. 눈을 녹인 바람이에요. 눈을 녹인 바람이니까 결국 뭡니까? 늙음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담겨있는 소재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적은 듯 그 바람을 빌어다가 말이 말이가 뭔데? 헤드, 머리 위에 뭐 하고 싶어요? 중간에 빼먹었잖아. 그렇지. 불게 하고 싶구나 라고 하는 것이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여기까지 중장은 봄바람을 빌어다가 머리 위에 불게 하고 싶음. 왜? Why? 어째서? 무엇 때문에? WHY. 귀 밑에, 우리 흔히 귀밑머리 하는 거예요. 해묵은 서리를, 해묵은 서리 뭐야? 허연 머리, 백발이고요. 늙음이 되겠다. 자, 그러니까 이건 뭐하고 대립되는 시어야? 그렇죠. 저 위에 있는 춘산하고 대립되는 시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녹여볼까 하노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서리를 녹이겠대. 눈을 녹이는 게 아니야. 한마디로 말해서 백발을 없애고 다시 젊어지고 싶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정리해 봅시다. 평시조고요, 탄로가고요, 낙천적이고 달관적이다. 이게 왜 달관적인지 그건 이따 볼게요. 늙음을 탄식한다. 탄식하는데 달관이래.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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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색채 이미지를 이용한 참신한 비유가 나타나고 있다. 이건 뭐 흰색이겠지 뭐. 화이트. 춘산에 눈 녹인 바람, 해묵은 서리를 녹여볼까 하노라. 이때 춘산, 춘산은 녹색의 이미지, 봄산이니까요. 새순이 돋아난 산이고요. 젊음을 상징한다라고 한다면 눈이라든가 해묵은 서리 같은 경우는 뭡니까? 그렇죠. 이건 흰색의 이미지, 흰머리고요. 늙음을 상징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늙음을 한탄하면서도 인생을 달관하는 여유가 나타난다. 여유가 어디 있었어요? 난 이게 제일 어렵더라 라고 했더니 귀 밑에 해묵은 서리를 녹여볼까 하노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참신한 발상이죠. 그러니까 젊어지고 싶구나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요. 서리를 녹여본다라고 비유적으로 얘기하면서 웃음으로 넘기고 있다는 거예요. 해학성이에요. 즉 백발을 녹여보고 싶다는 낙천적 발상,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웃음을 유발한다. 이러한 발상의 전환은 화자가 늙음 내지는 삶에 대해 낙천적이며 달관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음을 드러낸다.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우탁의 시조 춘산에 눈 녹인 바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수고하셨습니다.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